성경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하시죠. 막 떴죠? 예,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. 놀라지 말라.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 아멘. 어, 사람은 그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에 누구나 어, 삶의 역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또 예수 믿는다고 해서 안 만나는 게 아니고 또 안 믿, 또 믿는다고 해서 역경을 당하지는 않을 수 없습니다. 저희도 이제 제가 오늘은 음, 제 간증보다도 여기에 내려오기까지 저 아내에 대한 간증을 하겠습니다. 아, 저희 아내는 그 이천오 년도, 이천오 년도에 에, 그 가슴에, 왼쪽 가슴에 조그만 게 뭐 잡힌다고 해가지고, 어, 이렇게 한번 만져보라고 해서 만져봤더니, 어, 요 조만한 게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병원에 가보라고. 그러더니 가까운 이제 산부인과 갔, 갔더니, 아, 뭐 별거 아니라고, 비지덩어리라고. 그래서 이제 한번 그러면서 큰 병원에 가라는 그 상계 백병원이라고 있습니다, 서울에. 그래서 상계 백병원에 갔는데, 아, 거기서도 뭐 대단치 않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수술 날짜를 잡고, 어, 그 전날, 잡기 전날 그 의사 선생님이 속, 그 저기를 받더라고요, 소견서를. 그, 그 뭐야, 수술하기 전에 받는 거 있죠? 그걸 받아가, 받는데, 그래, 병명이 뭐냐? 병명을 알아야 될 거 아니냐 했더니 유방암이래요. 그러면 처음서부터 유방암이라 하지 왜 비지덩어리라 그러냐? 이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그, 그 병원에는 좀 백병원 하면 알아주지만 그래도 서울에는 그 유명한 병원들이 많잖아요. 그리고 원자력 병원이 그 암 전문 병원이기 때문에 원자력 병원으로 갔어요. 거기서 이제 씨티 찍고, 어, 그래서 이제 그 검사한 결과 유방암 초기로 이제 나왔어요. 그래서 수술 날짜를 잡고 수술을 했어요. 그런데 그 참 그 원자력 병원에서 검사해서 암이라고 할 때 참 너무나 그 암담하더라고요. 암이라는 병은 뭐 특별한 사람만 걸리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아내는 엄청 건강했거든요. 그리고 세 자녀, 딸, 아들 골고루 아, 딸 둘, 아들 하나 낳아가지고 다 모유를 키웠기 때문에 그런 유방암이라는 건 상상도 못했죠. 그랬는데 그렇게 그런 병이 왔는가 하는 의문도 생기면서 화도 조금 났었어요. 그러나 하나님이 고난을 주실 때 더 큰 복으로 주신다는 말씀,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. 순금이 되어 나오기까지는 금 광산에서 정으로 쪼아서 망치로 두들겨 맞으면서 금 아닌 것과 함께 캐어져 가지고 운반되어서, 우리가 물은 백 도씨에서 끓잖아요. 그렇지만은 그 금인 정제하게 되는 천 도씨에서, 천 도씨라는 거 물 끓는 온도의 열 배입니다. 천 도씨에서 그 용광로에서 사십 일 동안 세 번의 과정을 거쳐서 살아남는 것이 순금이 된답니다. 이렇게 고난 속에서 나온 순금은 변하지 않는 순금처럼 우리의 고난 속에도 이기는 힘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할 따름입니다. 그 여섯 번에 걸쳐서 항암 치료를 마치고 깨끗이 치료되었다고 하였습니다. 그 당, 그 당시 이제 아내는 그 전농동에 있는 전농교회에서 심방 전도사로 어, 사역하다가 아, 또 수술도 했고, 그래서 건강상으로 이제 사임하고 우리 본교회 그 강희문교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강희문교회는 올해 어, 우리 백운교회도 백십일 년에 이제 전통을 자랑하지만 거기는 백십팔 년입니다. 그 남감리교회 최초의 교회입니다. 그래서 올해 백십팔 년인데 거기서 역시 열, 뭐 건강하다고 열심을 다해서 알파 그 팀장으로 뭐 속장 인도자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참 바쁘게 봉사일을 많이 했습니다. 몸도 아끼지도 않고 알파 사역하려면 매주 그 알파들 이제 모집해야 되고 그, 음, 육 주 동안에 그 알파 교육을 할 때 이제 그 식사라든가 그런 걸 모든 걸 책임져서 할 때 참 열심을 다해서 했습니다. 그러던 중에 이천십삼 년도에 또 허리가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허리가 아프면은 뭐 정형외과나 가야 되는데 그 처제가, 처제가 이제 아유 산부인과 가봐 그러더라고요. 아니 왜 허리가 아픈데 산부인과 가보냐고요. 그래서 한번 또 가보라고 그래서 가봤더니 어, 같이 가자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왜 남자가 산부인과를 어떻게 같이 가느냐고. 그래 이제 혼자 가라고. 그래 이제 갔다 오더니 어, 심상치 않아가지고 안 좋아요. 그래서 큰 병원에 또 가보라는 거예요. 그때 또 원자력 병원에 갔죠. 같이. 바로 이제 오후에 이제 원자력 병원에 갔더니 거기서 이제 씨티 찍고 전부 다 했는데 난소암이라는 거예요. 난소암 삼 기 말이래요. 참 그 말을 듣는 순간에 너무나 캄캄했습니다. 남들은 암이 한 번 걸리길까 말까 한데 왜 이렇게 두 번씩이나 암에 걸리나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조금 화도 났습니다. 그러나 주님, 주님이 계시기에 고쳐주시라는 믿음으로 기도했습니다. 그리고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또 아내는 서울병원, 서울대병원에 가서 또 한번 진찰해 보자고. 그래서 이제 서울대병원으로 또 갔습니다. 가서 씨티 찍고 했으나 똑같은 결과로. 그래서 이제 원자력 병원보다는 서울대병원이 낫습니다. 또 서울에서는. 그래서 서울대병원에서 수술을 결정하고 거기서 이제 수술을 참 잘 했습니다. 잘하고 그렇지만 이제 그 좁쌀 같은 거가 많이 전이돼 있어가지고 뛰다 뛰다 못 뛰었대요. 일부 남아 있대요. 그래서 혹시나 재발될지 모른다는 이제 그런 걸 해서 항암 육 회에 걸쳐 육, 저기 육, 여섯 번 받고 그리고 내려와서 어, 이천십삼 년도에 그렇게 수술하고 저기 휴양림에 와서 한 육 개월 동안 있었습니다. 있던, 있는 동안에 참 좋아졌다고, 많이 좋아졌다고 해가지고 또 다시 서울 올라가 있었는데, 이, 이천십삼 년도 이제 그 유방암에 걸렸던 사람은 난소암에 걸릴 확률이 많답니다. 전이가 아니고요. 또 난소암 걸렸던 사람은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많답니다. 그건 그래서 이제 그 여기 왔다가 다시 서울에 올라가서 생활을 했는데요. 그랬는데 이제 모든 병들은 어느, 어느 누구도 안 걸린다는 저기는 없습니다. 그리고 모든 병들은 예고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고할 때 미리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 받고 치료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느 누구도 병에 대해서 예외 아닌 것을 우리는 건강할 때 하나님이 주신 몸을 잘 간직하십시오. 그리고 어느 지체 하나도 소중합니다.
그리고 내, 마음, 내 몸을 사랑해야 됩니다. 그리고 아내를, 남편은 아내를 아끼시, 아껴주시고 아내는 또 남편을 존중하면서 화합된 또 사랑으로 뭉쳐지는 가정이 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어떠한 증세가 보일 때는 예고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그 예고에 무시하지 말고, 저는 이렇게 콧물이 난다든가 이렇게 재치기가 나면은 바로 그 우리 어머님이 여기 계시지만은 어머님이 하벤 먹으면 잘 낫는다 해서 하벤 항상 뒀다가 콧물이 쪼록 나면 한번 먹고 푹 자고 나면 바로 뭐 괜찮습니다. 깨끗합니다. 그래서 어 그래 초기에 그렇게 감기 어지간해서 감기 안 걸리고 초기에 이렇게 약 먹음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기도는 어 우리 백운교회도 중보 기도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. 그런데 그 광희문교회도 중보 기도의 능력이 대단합니다. 여기서 아픈 사람이 있지만 어디서 기도한들 그 중보 기도의 능력은 있습니다. 그리고 광희문교회도 목사님을 비롯해서 거기는 광희문교회는 기도굴이 세 개가 있습니다. 언제 이십사 시간 언제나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개인 기도굴이 있거든요. 거기에 거의 보면 기도굴이 거의 끊이지 않고 이십사 시간 돌아갈 정도로 그렇게 기도합니다. 그리고 어느 부서마다 그렇게 기도해 주심으로 또 건강이 아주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랬는데 이천십사 년도 다시 뭐를 음식을 못 먹는 거예요. 음식을 못 먹고 먹으면 토하고. 그래서 저희, 저희 어머니가 육십팔 년대 위암으로 그렇게 해서 위암이 걸렸거든요. 그래서 그런 증세를, 아, 또 위암이 아닌가. 암을 두 번씩이나 걸렸으니까 아주 그런 염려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서울대 병원에 가서 했더니 난소암이 재발돼가지고 장기 수술을 또 했습니다. 팔십 센티미터 잘라내고 너무 장기를 너무 길게 잘랐기 때문에 또 장루를 빼고 장애 사급을 받았습니다. 그렇게 해서 치료를 받던 중에 항암을 여섯 번 받자 그러더라고요. 그랬더니 여섯 번 받고 나서 세 번만 더 하자. 경과가 좋으니까. 그래서 아홉 번 받는 중에 나는 이제 시골에 가서 살아야 되니까 이제 시골에 가자고. 그래서 저희들이 원래 시골 출신입니다. 저도 어, 충북 단양에서 태어났고요. 집사람도 충북 단양에서 태어났습니다. 원래 시골 출신이라 시골을 좋아했습니다. 여기 백운에도 자주 내려왔고요. 저 산에 나물도 많이 뜯으러 가고 딸기도 많이 따러 꼭 내려왔습니다.
그래서 이제 그거를 했는데 우리 처남 이상호 장로가 저 대월에 그 잠사 수리해가지고 살으라고, 거기서 다 죽어가던 사람들이 세 사람이나 사는 집이라고, 복 있는 집이라고 그랬어요. 그래 와서 보니까 너무 어설픈 거예요. 사실 막 폐가 같고 막 숫대가 막 이렇게 크고 너무 엄두가 안 나가지고, 그래 알아보던 중에 애련리에 월세로다가 독채가 나와가지고 그러면 살, 살게 이사 오겠다고 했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암 환자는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서 또 알아보던 중에 충, 저기 동량면 서운리에 충주댐 위에 음, 삼백만 원짜리 집이 하나 나와, 나왔대요. 그래 가봤더니 거기 반석교회인데 반석교회 원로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이제 전도사님 와서 시무하시는데 그 사택을 목사님이 팔겠다고. 그래 가서 이제 계약금을 주고 중도금을 치르려고 그랬는데 천삼백 달러예요. 근데 집안에는 쓸 수도 보일러도 안 돼 있고 수도도 안 나오고 아무도 안 되고 수리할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수리해서 써야지 했는데 나중에 그렇게 해서 또 안 되고, 덕동에는 또 와서 거, 그저 살으래요. 그 정영아 권사님이신가 집사님이신가 그 소개로다가 했었는데, 난 정영아 집사님 아직도 얼굴 잘 모릅니다. 한 번은 같이 만났었는데, 그래서 가, 와서 살아라는데 거기도 내려가겠, 가겠다 하니까 또 안 된대요. 하나님의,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저희들이 아무리 계획한다 해도 우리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됩니다. 그러던 중에 장모님이 사순절 기간 동안 기도하시면서 응답받았습니다. 대골 와서 수리하고 살으라고 강권적으로 해가지고 이신호 권사님이 깨끗이 수리해줘가지고 지금 대월에서 제일 좋은 집이라 하면은 우리 집인 것 같아요. 바로 뒷산에 그 원월리 산 팔 다시 일 번지인데 산 팔 다시 일 번지가 저 천등산 꼭대기까지가 산 팔 다시 일 번지입니다. 그게 저희 우리 정원이라 다름없죠. 그렇게 살고 있고요. 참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내려온 동기는 그렇게 해서 내려왔고요. 저희들이 그 아까 이사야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했잖아요. 제가 한번 다시 봉독해 볼게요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. 놀라지 말라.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와 도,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
나에게도 이 말씀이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굳세게 하시고 참으로 나를 도와주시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셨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도 우리가 공기는 있는 줄 아시잖아요. 공기를 있는 걸 보입니까? 하나님이 여기 지금 계시잖아요. 그래 보이지 않잖아요. 그렇지만 주님이 늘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. 지금도 이 자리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. 어, 지금 저희들은 대월에 이사와서 팔 개월 되었습니다. 그동안 아내 건강은 많이 좋아졌고요. 그 우리 뒷동산에 처음에는 세 시간 걸려서 이렇게 운동하던 것을 지금 한 시간 반이면은 이렇게 도, 돌아서 옵니다. 그래서 시간만 있으면 돌아오고요. 어, 저는 아직까지 직장이 서울에 있습니다. 그래서 월요일 날 갔다가 보통 금요일 날까지, 목요일까지 이렇게 하고 돌아오고요. 지금 집사람은 아직까지 힘든 일은 그렇게 힘든 일을 못해요. 그래서 오후 예배도 드리기가 조금, 그래서 오후 예배도 못 드리고 예배에 다 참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집사람이 많이 하지만 그래도 제가 밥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다 하고 있습니다. 여기 계시는 남자분들도 설거지 하십시오. 설거지 하는 분들 뭐 많이 계시겠지만 설거지 별거 아니더라고요. 설거지 하세요. 그리고 아, 대월에 이사하고 백운교회 나면서 느낀 점 많습니다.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예배를 우선하면서 사랑이 넘치는 교회로 봉사에 충실한 교회, 섬기자, 섬기자, 섬기자. 예, 표, 이런 교회 표에 충실하는 교회로서 말씀과 기도가 넘쳐나는, 넘쳐나는 성령 충만한 성도들의 모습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. 더 나아가서 백운 지역에 믿지 않는 영혼들의 구원의 방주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 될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